나마스테. 요가족 이야기의 요달입니다. 오늘 또 남해 앞바다에서 같이 해보실 동작은 다누라아사나, 바라게는 활자세입니다. 이 동작도 마찬가지 등척추를 이렇게 건강하게 하고 이 복부 군살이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이 활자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르기부터 해보겠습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부장가를 이렇게 쭉 했다가 그다음에 무릎을 접고 발을 하나, 발을 둘, 그 다음에 가슴을 이렇게 활짝 내밀고 턱을 끌어올려서 허벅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. 이렇게 위를 보고 발을 모아 붙여보고 들이마시고 쉬었다가 다시 한 번 더 후 내쉬고 뒤꿈치하고 엉덩이가 멀도록 다리를 뒤로 쭉 차주시고 위쪽을 보고 무릎을 쭉 들어 올리고 다시 들이마셨다가 턱 내리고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다리를 위로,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무릎 내리고 발 내리고 휴식. 다누라아사나, 등척추 허리 건강을 위한, 그리고 복부 장을 건강하게 하고 군살을 빼주는 활자세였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 나마스테지.